아니. 아니. 그도 아니. 도나 솔직히 포아칩을좋아하아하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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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파 아니. 아니. 아 아니. 아니. 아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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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다민한 음, <laughs> <laughs> <laughs>

이말이 말씀, 이 말씀, 이 말씀, 이 말씀, 이말이 말씀, 이 말씀, 이 말씀, 이 말씀, 이 말씀, 이 말씀, 이이 말씀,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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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, 이말이이 내이스 오, 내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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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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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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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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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리반 앞으로 이스다다다다 빨리. 에이. 이머리 <목소리> 아, <목소리> 아, <목소리> 머리. 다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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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넘겨! 넘겨! 와! 아이이리이리리이 거! 내 거! 내 거! 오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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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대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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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니, 아니, 니 아니, 아 아니, 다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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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안아하게 13대7 그래? 야 마구해라 형 거의 자신만만하네 어차피 쟤네 지금 우리, 우리한테 쫄아? 1 14대7 왜?